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에스아이 리본 니트를 어, 조진선님께서 함뜨를 해주신다고 해서 제가 작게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자 무늬 뜨는 방법과 전체적인 설명을 예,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뜨 기회가 있을 때 같이 뜨면 더 재미도 있고 또 몰랐던 거를 예, 알게 되는 예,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예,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이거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어, 요 무늬가 보기에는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에서 오른쪽에 있는 겉뜨기 두 개가 계속 요 라인을 만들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국 이거를 꽂는 요 방법만 알면 이 무늬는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안상에 제가 빗금으로 이제 꽈배기 부분을 표시를 해놨는데 거기에 붉은색으로 해놓은 거에 요 리본을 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주림 같은 거 있죠. 목주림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 대바늘 기초 영상에서 예, 계단식으로 다 그려가면서 설명을 해드린 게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런 기초 영상은 되게 많으니까 유튜브에서 찾아봐도 아마 충분히 뜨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사용한 실은 어, 이렇게 꼬아져 있는 실 있잖아요. 꼬아져서 좀 굵게 나온 실이라서 옷이 좀 투박하고 예, 좀 무거운 편이에요. 이거 길이가 별로 길지도 않은데 거의 육백 그램 정도 들어갔으니까 예, 좀 무거운 편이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제 실로 뜨게 되면 게이지 차가 좀 날 것 같아요. 똑같이 오 밀리미터로 뜬다고 해도 제 실로 뜨게 되면 아마 이거보다 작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스를 늘리거나 아니면 오 점 오나 뭐 육 밀리미터 그런 실로 뜨면은 될 것 같고요. 어차피 길이는 이제 뜨면서 조절하는 거고 이 폭 조절이 관건인데 제가 봤을 때 이 니트는 이 무늬 지금 중앙에 요 무늬가 세 개가 있잖아요. 이 세 개는 그냥 유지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를 늘리게 되면 리본이 더 들어가면 또 정신없을 것 같고 해서 앞에 무늬 있는 요 세 개를 유지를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코스를 늘릴 때, 어, 요 무늬에서 요거 있죠. 지금 이 큰 테두리에서 중앙에 큰 테두리에서 중앙에 이제 다섯 개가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작은 겉뜨기 두 코가 있습니다. 예, 여기를 늘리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요거 하나만 늘린다고 해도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코가 늘어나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 한 줄만 늘려도 네 코가 늘어나기 때문에 세 군데 늘리게 되면 열두 코가 늘어나죠. 예, 그래서 그것도 이제 꽤 사이즈가 늘어나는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늘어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도 사이즈를 조금 더 키우는 게 좋겠다 싶으면 여기 겉뜨기 부분 있죠. 여기서 늘림을 더 해주셔도 돼요. 예. 아니면 그냥 나는 조금만 늘리고 싶다 하시면 굳이 여기서 안 늘리고 그냥 요 양쪽에서 겉뜨기 부분에서 몇 코씩 넣어서 늘리셔도 되고요. 예, 그래서 사이즈 조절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뒷부분은 어차피 다 메리야스 뜨기입니다. 예, 이게 이제 앞뒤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게 되면 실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어서 예, 힘들기 때문에 뒷부분하고 소매는 그냥 예, 깔끔하게 메리야스 뜨기로 처리를 했고요. 어, 게이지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 메리야스 게이지, 무늬 게이지가 다르기 때문에 예, 이거는 이제 조절을 해서 뜨셔야 돼요. 그리고 무늬 뜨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결국 이 겉뜨기 두 줄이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겉뜨기 두 줄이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이거 세 개를 갖고 이렇게 꼬아가면서 하는데 일반 꽈배기하고 좀 다르죠. 꽂는 거는 똑같은데 이제 순서가 좀 다릅니다. 세 개 가지고 꽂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제 두 코 고무뜨기 뜬 거죠. 예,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를 뜬 거고, 요 겉뜨기 두 개 있잖아요. 얘가 이제 그 아까 보여드린 라인을 만들어 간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영상을 좀 밝은 색으로 보여드리는 거가 좋아서 노란색으로 했는데, 예, 이거는 디자인이 예쁜 거는 그냥 어떤 실로 해도 다 예쁜 것 같아요. 예, 근데 개인적으로 이일칠이 번이나 이일이육, 이일이삼 번, 예, 그런 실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일칠이, 이일이육, 이일이삼 번. 이거는 이일칠팔 번이고요. 제가 노란색을 좋아해서 예, 또 노란색을 잡게 되네요.
그래서 안뜨기 부분은 그냥 떠주면 되고, 이제 그 꽈배기 도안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이거 갖고 이제 꽈배기를 하는데, 아까 오른쪽 겉뜨기 두 개가 라인을 만들어 간다고 했잖아요. 그 얘기는 오른쪽 두 개가 맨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앞으로 빼놓습니다. 얘가 이제 라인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 요거 두 개 있죠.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얘를 교차를 시키는데 안뜨기는 뒤로 빠져야 돼요. 왜냐면 이 무늬 자체가 겉뜨기들이 이제 위로 올라와야 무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뜨기 두 개는 뒤로 빼놓습니다. 뒤로 먼저 끼우고 겉뜨기 두 개를 예, 이렇게 끼워주세요. 예. 그러면 여기서 먼저 뜨는 거는 방금 끼웠던 겉뜨기 두 개 있죠. 예, 그거예요. 왜냐면 얘는 이제 이렇게 왼쪽으로 무늬를 만들 거기 때문에 겉뜨기 두 개를 먼저 끼워주세요. 그리고 안뜨기 두 개. 요 실은 제가 지금 오 밀리미터로 뜨고 있는데 사 점 오에서 오 밀리미터 실이라 오 밀리미터로 떴을 때 약간 성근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모헤어를 섞어서 뜬다거나 그렇게 해서 조절해서 뜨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겉뜨기 두 개. 예. 그럼 지금 줄에서 예, 무늬는 끝났어요. 그러면 이 부분은 예, 도안상에도 그냥 똑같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늘에 걸려 있는 대로 뜨고 돌려서 그대로 떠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제대로 뜨셨으면 처음에 우리 두 코 고무뜨기 있잖아요. 그 무늬가 유지가 되었어요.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예, 그리고 지금부터는 도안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모양이 지금 사선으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얘가 딱 눈에 띄죠. 얘로 또 이제 아까 떴던 무늬를 만들어 가면 돼요. 그래서 겉뜨기 두 개, 안뜨기 두 개, 겉뜨기 두 개, 이 여섯 코를 아까처럼 꼬아서 뜨면 됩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그냥 뜨면 되겠죠. 그래서 도안상에도 그냥 뜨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떴으면 우리 여기 요 줄이 무늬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겉뜨기 두 개를 아까처럼 빼둡니다. 빼두고 아까랑 똑같이 교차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뜨는 거는 예, 지금 안뜨기 두 개에서 끝났으니까 겉뜨기 두 개 뜨죠. 그래서 지금 꼬은 거, 꼬은 거를 순서대로 그냥 뜨시면 돼요. 계속 이거의 반복입니다. 그래서 꼬는 위치에서 예, 이 방법으로 그냥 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겉뜨기 두 개. 그리고 마찬가지로 예, 또 그대로 뜨고 돌려서 그대로 떠서 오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꽈배기가 라인이 이제 완전히 딱 보이시죠? 그래서 도안상에 이제 세 번을 꼬게 되어 있으면 이거를 이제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고, 예, 뭐 네 번, 다섯 번 돼 있으면 네 번, 다섯 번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요 무늬가 추가가 되면 도안보다 한 번 더 하게 되어 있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습 삼아서 게이지 낼 겸 해서 이렇게 무늬를 떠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의외로 간단하죠. 예, 그리고 이제 함뜨 진행하면서 또 궁금하거나 그런 거 있으면 제가 예, 그때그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